여러분, 나 고민이 있어요. 들어줄 사람. 영화가, 영화가 유성룡이랑 만나는데 처음에 절을 하고 시작해야 되나? <laughs> 유, 유성룡. <laughs> 아, 아, 니들이랑 대화 안 해! <laughs> 아이씨. 아, 뭘 볼키스를 해! <laughs> 아, 얘기 안 해. 거짓말! 이 거짓말쟁이. 나 진짜로? 영화가 유성룡 만났을 때 방에 들어가면 먼저 절 받, 절 받고 시작해야 되나? 아니! <laughs> 아니, 진. 안 해, 안 해. 안 해. 안 해, 안 해, 안 해. <laughs> 대답들 뭐하나. 내 것 인생 만들어.